자, 다니엘서를 우리가 하는데 시간이 조금 한 30분 정도 남았으니까 다니엘서를 지금까지 우리가 해왔던 것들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의미에서 제가 전체를 다시 한번 해보자. 자, 기억하는 의미에서 다니엘을 크게 우리가 둘로 나눌 수 있죠. 그죠? 다니엘을 크게 둘로 나누면 다니엘서는 크게 둘로 나누면 어떻게 나누냐고 그랬어요? 크게 둘로 나누면 계시, 역사와 계시로 나누잖아. 앞에는 역사, 그 다음에 여기는 계시. 둘로 나눈다. 그럼 역사는 1장부터 시작해서 6장까지가 역사고, 그 다음에 7장부터 12장까지가 뭐예요? 계시에 대한 문제다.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줄기를 한번 보자고요. 1장에서는 뭔 얘기를 지금, 핵심이 뭐죠? 컨셉트가? 다니엘의 궁중생활, 그죠? 궁중생활. 자, 이거 하면은 다니엘을 쫙 우리가 연결이 돼요. 연결이 돼요. 궁중생활. 이거는 1장은 어떤 언어로 지어졌죠? 이게 히브리어로 기록됐다고 했잖아요. 그죠? 기록은 히브리어로 기록이 됐어요. 그래서 다니엘의 궁중생활 중에 우리가 이 특이한 것이 뭐예요? 궁중생활 하는 동안에 다니엘과 세 친구가 그들로부터 황실의 음식을 거부하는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들이 음식을 거부하고 자기네들은 채수만 먹고 견뎌서 우리가 시험을 해보자. 그래가지고 그런 사건이 주를 이루는. 그래서 황실 음식 거부 사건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 1장의 전체적인 배경과 이야기일 거예요. 그 다음에 2장을 보게 되면 우리가 2장은 뭐에 대한 얘기가 핵심을 이루죠? 다니엘의 꿈 해몽이다. 꿈 해몽. 다니엘의 꿈 해몽이 일어나는데, 자, 누구의 꿈이죠? 여기서는 느부갓네살의 꿈, 그죠? 느부갓네살 왕의 꿈을 꿨죠. 그리고 다니엘이 해석을 합니다. 여기는 느부갓네살의 꿈을 보고 이제 다니엘이 해몽을 해줍니다. 이런 내용이 2장에 이렇게 되어 있다. 그 다음에 3장은 뭐에 대한 얘기일까요? 아주 중요한, 그죠? 세 친구가 풀무불에 던져지는 것. 세 친구, 풀무불 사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에. 그래서 풀무불에 던져지고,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풀무불에 던져지는 사건이 나오게 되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4장. 4장은 뭐에 대한 얘기죠? 그렇지. 느부갓네살의 광기. 광기가 일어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때 무슨 일이네? 나무에 관한 꿈을 꾸게 되죠. 그죠? 나무에 관계되는 그런 꿈을 꾸게 되고 다니엘이 또다시 해몽을 하는 그런 내용의 이야기들이 주를 이루고 있어요. 그 다음에 5장은 뭐에 대한 얘기 나오죠?
벨사살의
아, 그렇죠. 벨사살. 어? 벨사살의 축하연 잔치가 나오는데 이때 이게 아주 중요한 상황이 뭐죠? 그렇죠. 손가락이 나와서 벽에다가 글씨 쓰는 거. 그죠? 벽에 글씨 쓰는 사건인데 이때 누가요? 다니엘이 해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6장. 6장은 중요한 상이죠. 뭐죠? 그렇지. 다니엘의 사자굴 사건. 사자굴 사건.